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노래방 프라의 프란체스카입니다. 만나서 반가워요. 여러분 그동안 잘 지냈어요? 어, 저는 여러 다양한 상황을 겪었어요. 어, 먼저 교통사고 났어요. 근데 뭐 보시다시피 괜찮아요. 그냥 무릎까지 좀 다쳤어요. 몸뚱 있어요, 지금은. 근데 괜찮아요. 고, 걱정하지 마세요. 여러분들 지금까지 봤던 영상들은 어땠어요? 어, 제가 여러분들 또 재밌게 보, 어떻게 볼 수 있는지 많이 걱정했어요. 그리고 요즘은 다른 외국인, 한국어 말하는 외국인 영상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것도 조사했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했던 영상들은, 그 반응 영상들은 주로 제가 스크린 보면서 어, 여러분들 제가 표정 어떻게 하는지, 그리고 실시간에 어, 반응은 어떻게 하는지 어, 이런 식으로 했어요. 그런데 주로 이 방식은 주로 서양에 하는 거예요. 그 반응 영상. 아마 이런 식으로 하면 한국 사람들에게 지루해질 수 있을까 그 걱정이 있어서 오늘은 조금 더 다르게 할 아, 계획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아, 말하고 싶은 주제는 이미 영상 다 보고 아, 포인트, 제일 중요한 포인트 여기 여러분들이랑 토론 얘기할 거예요. 오늘의 어, 주제는 바로 한국인들이 왜 한국 생활에 만족스럽지 않는가, 그 이유는 한국 사람의 어떻게 그 생각 어떤지, 그리고 제 생각, 제 그 서양 사람으로서 제 생각을 드릴게요. 그리고 제가 그 어, 한국에 사는 경험도 있으니까 어, 그런 점에도 의견을 드릴게요. 요즘은 한국에 가는 외국인 더 많아졌다면서요. 어, 왜 그러냐면 뭐 케이팝이랑 그 드라마 산업 어, 더 유명해지면서 유럽, 주로 유럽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어, 한국에 관심 생기고 있습니다. 제가 한국에 갔었을 때 이천십사 년에는 물론 한국은 유명해졌는데, 그런데 주로 일본인 중이랑 그 중국 사람 중에서만, 중에서만 아니, 아니라 그냥 더 유명, 유명해졌어요. 그런데 요즘은 유럽에서도 인기가 많아요, 한국은. 제가 갔었을 때 사람들은 한국은 어딘지 개념 없었어요. 그리고 한국 하면 북한 생각이 나잖아요. 우리 그 미디어에서는, 뉴스에서는 주로 그 한국에 관련한 뉴스 있으면 주로 북한에 대한 뉴스 있어요. 그래서 사람들은 제가 한국에 갈 어, 얘기 전달했을 때 어, 어, 북한에 간다고 가냐고 걱정 많이 있었어요. 제가 봤던 영상 질문은 한국 생활은 진짜 그 드라마처럼 반짝반짝일까요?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한국 사회는 좋지만 단점도 있어요. 대부분 그 인터뷰 받았던 사람들은 대부분 공부나 직업에 대한 문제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. 어렸을 때부터 어, 공부를 많이 시키고 경쟁률, 어, 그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이랑 어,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랑 비교를 많이 시켜요. 어, 우리 아이는 뭐 제가 엄마였으면 어, 우리 애기한테 어, 어, 공부 잘 해야 되고 그 다른 사람에 비해 더 어, 높은 점수, 점수를 받아야 돼. 그런 얘기 할 거예요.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어렸을 때부터 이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것 같아요. 어떤 사람은 어, 이렇게 말했어요. 제가 어렸을 때부터 어, 엄마는 다른 사람을 어, 뒤떨어지지 마 이런 말을 했어요. 그런데 이거는 사실 일 갈 때 그 일자리에서도 이런 문제 있어요. 다른 사람 비해 실적 더 나아야 되고 뭐 휴식을 잘 취, 취지 못해요, 한국 사람들은. 이탈리아에서는 어, 이런 음, 위식 생각 반대예요. 뭐 한국은 제가 말했다시피 다른 사람 비해 어, 다른 사람보다 더 잘해야 된다는 어, 생각이 있어요. 그런데 이탈리아에는, 유럽에는 어, 이런 생각 말고 어, 아이들한테 뭐 그냥 어, 자신이 어, 최선을 다하는 거 제일 중요하다고 마, 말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제가 개인적으로는 우리 가족의 뭐 대학의 그 중요한 대학 아니면 그냥 음, 중요한 교육 받는 사람, 제가 첫 번째 사람이어서 어, 우리 어머니는 어, 부담을 좀 줬어요. 한국 어머니처럼 아니었는데 제가 어느 정도 부담 느꼈어요. 그런데 제가 좀 exception이에요. 뭐 대부분 사람들은 부모님 그냥 뭐 학교에 최선을 다하는 것 아, 제일 중요하다고, 뭐 진짜 점수 아, 나아질 수 없으면, 그 노력 없으면 괜찮아요. 뭐 다른 실력 어, 있을 테니까 뭐 어, 그 과목에 다 백 점 백 점 받는 게 그거는 인생에 제일 중요한 거 아니에요. 직업에 대한 의견들도 많이 났었어요. 뭐 제가 그거는 한국에 살았을 때 좀 느꼈어요. 어, 사실은 제가 외국인이니까 일했을 때 그 한국 사람보다 조금 더 어, 자유롭게 일했어요. 뭐 한국 사람들은 뭐 야간 시간, 야간 근무 어, 많고 휴식을 어, 별로 없고 회식도 가야 되잖아요. 그런데 제가 외국인으로서 어, 이런 문화에 속하지 않아서 뭐 사장님한테서 이런 부담을 어, 안 받았어요. 그런데 어, 휴식을 어, 취지 못하는 것은 저도 <laughs> 느꼈어요. 제가 선생님으로 일했어요. 영어 선생님으로. 어, 뭐 휴식을 한 달 동안 하루밖에 없었어요. 어, 우리 서양 사람 입장에는 그거는 그럴 리가 정말 어, 없어요. 어, 우리 서양에서는 일주일에 일, <laughs> 일 일 있어야 돼요. 어, 어, 그 하루 있는데 어, 쉬는 시간을 우리는 권하지 않아요. 추천을 안 해요. 어, 뭐 선생님 없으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? 이런 거 말했어요. 뭐 제, 저 밖에 다른 선생님 없었으니까 제가 만약에 그 감기 걸리면 아니면 그냥 병에 걸리면 큰 일, 어, 날 수도 있었어요. 그런데 아, 복지제도 있는 나라에는 그 노동자 권리도 있고 어, 사람들은 자기의 휴식을 갖고 있는 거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런데 요즘은 그 엠지, 그 한국의 엠지 세대는 다르다면서요. 일 끝나고 일자리에 더 있는 것을 싫어하게 되고 직장에 머물지 않다고 들었어요. 그리고 또 다른 만족스럽지 않은 포인트는 물가에 대한 포인트였어요.
한국은 살기 편한 곳인데도 물가 너무 비싸요. 특히 소득 비해서 물가 너무 비싸다고 의견도 나왔습니다. 제가 한국에 살았을 때 뭐 이탈리아 월급보다 더 많이 받았는데 그 물가 너무 비싸서 조금 못했어요. 특히 제가 되게 놀란 어, 일은 그 과일, 과일의 물가 너무 비쌌어요. 제가 한국에 갔었을 때 뭐 수박 거의 이만 원이었더라요. 충격 많이 받았어요. 특히 이런 수입된 아, 과일은 너무 비싸요. 뭐 바나나, 어, 수박, 아니 바나나 아니에요. 그 딸기, 딸기랑 수박 그런 과일들은 어, 그래서 제가 한국에 살았을 때 물론 학생이었어요. 어, 그래서 먼저 언어교육원에 다녔을 때 제가 주로 면이랑 오이 <laughs> 먹었어요. 어, 그리고 대학 시절 때 주로 김밥 전국에 많이 먹었어요. 아니면 편의점 음식, 어, 김밥 같은 거. 근데 살 칼로리 많이 높잖아요. 그래서 살도 많이 쪘어요. 그때는 영양이 들어간 음식은 제가 살 수 없어서 이런 간단한 그 편의점 같은 음식 많이 먹었어요. 여러분들 그 첫 번째 두 포인트는 그 공부랑 그 교육이랑 어, 직업에 대한 포인트 어, 동의합니까? 여러분들 엠, 엠지 세대는 더 어, 개인주의 강하니까 이런 상황을 어, 미래에 바뀔 거라고 생각합니까?
그리고
그리고 또 다른 포인트는 그 인터뷰 했던 사람들은 어, 한국보다 더 좋은 나라 많이 있다 이런 생각 많이 나왔어요. 여러분들 살고 싶은 나라 있어요? 아니면 한국 아, 만족스러워요?
어?
어떤 나라에 그 살기 가고 싶으면 그 고려할 기준 있으신가요?
제가
제가 어떤 나라에 살고 싶으면 고려하는 포인트 어, 아마 두 개 정도, 세 개 정도 있을 것 같아요. 뭐 제가 자연 많이 좋아해서 이런 편에는 제가 영국에 가고 <laughs> 싶어요. 뭐 영국은 어, 그 초록색 경치 많잖아요. 너무 예뻐요. 그거는 저한테 뭔가 해와 시키고, 그리고 제가 해리포터 팬이라서 열혈 팬이라서 그 건물, 건축물, 어, 많은 건축물 그 해리포터 스타일로 만드 그 지어졌으니까 그것도 그 보기 좋아서 어, 영국에 가고 싶어요. 다른 편에는 영국은 그 햇빛 별로 없고 우울증 쉽게 어, 생길 수 있어서 뭐 아마 오랫동안 살 수 있는 나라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.
어, 물론
물론 이탈리아는 살기에 좋은 나라지만 제가 이탈리아에 대한 좋은 점은 물론 음식, 음, 건강한 음식, 어, 그리고 문화, 우리 문화라서 어, 제가 익, 익숙한 점 있잖아요. comfortable zone 같은 거 있어요. 한국은 뭐 물론 문제 있겠지만 물론, 물론 있지만 뭐 다 나쁜 거 아니에요. 뭐 한국도 어, 살기 좋은 나라로 볼 수 있어요. 그 아까 인터뷰했던 사람 말했다시피 한국은 편리함 덕분에 뭐 좋은 나라로 자리 잡고 있어요. 한국에는 뭐 인터넷도 빠르고 교통 시스템도 잘 되어 있고 어떤 곳에 가고 싶으면 교통 다양한 교통 있잖아요. 뭐 버스, 지하철, 택시, 카카오 택시. 근데 이탈리아에는 어, 교통 시스템 발, 잘 발전되지 않아, 않고 어, 너무 비싸요. 특히 특히 열차, 열차 같은 경우는 너무 오래되고 남쪽에 있는 아름다운 지역 차 없으면 거기는 절대 갈 수 없어요. 한국은 편리함, 교통 시스템, 그리고 시설 잘 되어 있고 그 놀러 갈 수 있는 곳도 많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터뷰했던 사람들한테 이런 질문 했어요. 뭐 아이 있었다면 한국에 키우실 것 같으세요? 질문이었어요. 제 관점은 여러분들이랑 많이 다를 것 같아요. 뭐 그 교육 문제뿐만 아니라 그 문화 차이도 있고 아직은 한국 사회는 그 다 문화 사회 아니라서 그 아이는 다른 사람의 판단을 당하고 다른 사람한테서 차별도 많이 당해질까봐 어, 저는 아직까지는 한국은 그 다문화 아이를 어, 키울 수 좋은 키울 수 있는 좋은 나라 아니라고 생각해요. 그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해요? 그리고 여러분들 제 얘기를 들으면서 뭐 이탈리아에 대해 관심 좀 뭐 어, 생겼나요? 아니면 저한테 질문하고 싶은 내, 내용 있으신가요? 어, 이런 포맷 좋아했으면 저한테 꼭 알려주세요. 여러분, 어, 다음 영상에 보자. 안녕, 노래방 프라였어요. 안녕.